현대인의 생명을 위협하는 대표적인 질환, 암. 현대의학의 삼 대 암 치료법은 외과적 수술과 항암제 및 방사선 치료. 하지만 말기암인 경우 암 완치는 고작 이십 퍼센트. 첨단 현대의학도 암을 불치병으로 남겨놓은 상황인데, 현대의학이 풀지 못하고 있는 불치병들, 그 해법을 면역력 강화에서 찾고자 하는 시도들이 새롭게 관심을 모으고 있다. 이런 가운데 산학연 협동의 면역 연구 개발은 경쟁력 있는 결실을 연이어 내놓고 있는데, 과감한 투자와 지속적인 연구로 부작용 없는 면역 치료에 도전하는 우리 의료계의 변화.
천연 생약제에서 추출한 성분으로 만든 항암 기능성 식품이 국내에서 처음으로 개발돼서 이르면 이달 안에 시판될 예정입니다. 조용호 기자가 전합니다.
항암과 암치료 부작용이나 성인병을 예방하기 위해 개발된 기능성 식품입니다. 헤모힘과 헤바톤으로 이름 지어진 이들 식품은 생체 손상을 막고 조혈과 면역 증진, 생체 조직의 재생을 촉진하는 기능을 발휘합니다. 이러한 효능을 입증하기 위해 쥐에게 암세포를 투여해봤습니다. 암세포가 계속 전이되는 왼쪽 쥐와는 달리 기능성 식품을 투여한 오른쪽 쥐에서는 암세포 억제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이번에 개발된 이 두 기능성 식품은 해바라기와 당귀 등 우리의 전통 한약재에서 그 성분을 추출했습니다. 생명공학과 방사선 기술로 천연생약재를 조합해 새로운 복합물질을 만드는 방식을 썼습니다.
그 성, 각각의 성분들을 분리를 해서 그것의 각각의 그 효능을 검증한 다음에 효능을 극대화할 수 있게 다시 그 성분들을 재구성한 겁니다.
종전의 천연 생리 활성물질은 항암 효능에 한계가 있고 독성까지 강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개발된 항암 기능성 식품은 여러 성분을 조합해 효능을 높이고 독성은 없앴습니다. 이들 항암 기능성 식품은 원자력병원 등에서의 임상시험과 병행해 이번 달 안에 시판될 예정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조용호입니다.
환자의 면역력을 탁월하게 높여주는 새로운 생약 복합제가 국내 연구진에 의해 개발됐습니다. 임상시험 결과 백혈구 회복을 높여주고 암치료, 암치료 부작용도 크게 없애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성원 기자가 소개합니다.
생약을 섞어서 만든 헤모힘이란 생약물질입니다. 원자력연구소는 천연 생약제 삼십여 종을 집중 분석한 끝에 당귀와 천궁, 백작약 등을 재합성해 이 생약물질을 만들었습니다. 이들 생약제에는 면역을 활성화시키고 조혈장애를 없애는 황산화물이 있는데 연구팀은 이 성분들을 재구성하는 방법으로 면역 증강물질을 개발했습니다. 원자력병원에서 임상시험을 한 결과 새 생약물질은 암 환자들의 면역력을 크게 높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유방암과 자궁암 환자 각각 열두 명에게 새 생약 물질을 복용시켰더니 모두 회복 속도가 육십 퍼센트 정도 빨라졌습니다. 특히 이 생약 복합제는 암 치료에 따른 염증이나 구토 같은 부작용을 크게 줄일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암 환자들은 치료를 받으면서 기력이 떨어져 문제가 됐지만 생약 복합제를 복용한 환자의 팔십 퍼센트가량이 기력 회복에 큰 도움이 됐다고 답했습니다.
헤모힘을 먹은 환자들은 전신 무력감이 많이 없어져서 더 약을 요구하는 환자들이 많았습니다.
연구팀은 이 물질에 대한 이, 삼 차 임상시험을 거쳐 신약 개발에 나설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최성원입니다.
한국원자력연구소가 정부 출연 연구기관으로서는 처음으로 기술 출자를 통한 벤처기업을 설립했습니다. 이번 투자는 금전이 아닌 기술 투자에서 연구기관 벤처 창업의 새로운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대전에서 이정우 기자가 보도합니다.
천연 생약 복합 조성물인 헤모힘입니다. 한국원자력연구소가 중장기 연구개발 사업으로 개발한 이 생약 복합제는 동물실험과 암환자 임상실험에서 효능이 입증되고 있습니다. 이 물질은 임상실험 결과 면역세포 회복 증진과 염증 등의 부작용 억제 효과가 뛰어나고 방사성 치료에 의한 암 발생 억제 효과도 육십 퍼센트 이상 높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암 환자 치료 시에 보조제로 활용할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성인병이나 만성질환 환자들에서 면역 조절 기능 회복에 아주 잘 활용될 수 있을 거로 생각이 됩니다.
이 연구 성과물이 기술 출자 형태로 산업체에 이전돼 벤처기업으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이번 기술 출자는 한국원자력연구소가 직접 벤처기업에 공동으로 참여하는 방식으로 그동안의 단순한 기술 이전과는 다릅니다. 정부 출연 연구기관의 기술 출자로 탄생한 벤처기업의 공식 출범은 연구 성과물에 대한 새로운 장을 열고 있습니다. 정부 지원만을 받는 연구소에서 탈피해 연구 성과물의 상용화, 산업화를 통해 경쟁력을 강화하고 이익금을 환수해 연구기반 확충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설명입니다.
연구자들이 더 용기를 가지고 더 좋은 연구 성과 내고 성과가 나오는 대로 민간에 이렇게 기술을 넘겨줘서 민간이 또 새로운 기업을 자꾸 창출하는 그런 아마 좋은 전기를 마련했다고 이렇게 봅니다.
기술투자 벤처기업은 금전 등 실물 자산이 아닌 특허와 실용신안 등 기술투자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연구기관 벤처 창업의 새로운 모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와이티엔 이정우입니다.